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사십 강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化粧水を使い切るまでどれくらいかかりますか? 化粧水を使い切るまでどれくらいかかりますか? 스킨을 다 쓰는데 얼마나 걸려요? 뭐 용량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기서 化粧水, 화장수라고 써진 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스킨이나 토너 종류를 가리킵니다. 이 化粧水 다음에 바르는 것 중에 乳液, 유액이라고 있는데 이게 우리가 말하는 로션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문장 다시 보시면 使い切るまで라고 돼 있죠? 기본형 使い切る가 있는 것을 전부 쓰다, 다 써버리다입니다. 뒤에 まで가 붙었으니까 다 쓸 때까지, 다 쓰는데 どれくらいかかりますか?どれくらい 어느 정도, 얼마나, かかりますか 기본형 かかる는 돈이 들다, 시간이 걸리다예요. 여기서는 시간에 있어서 쓰는 거니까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切る가 쓰이는 복합동사 알려드릴 텐데요. 본래 切る 자체가 자르다, 끊다 이런 의미를 갖잖아요. 그래서 종결이라든지 극한, 완수 등의 의미를 가질 확률이 높습니다. 疲れ切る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疲れる는 피곤한 거죠. 자, 극한까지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치다, 지쳐서 힘이 없다입니다. 또 諦めきる라는 동사도 있는데요. 諦める는 포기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포기하다, 완벽히 단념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봅시다. 오랜 시간 일해서 완전히 지쳐버렸다. 떡실신하기 직전인 상태인 건데요. 오랜 시간 일해서 요걸 조금 원어민스럽게 바꾸면 장시간의 업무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장시간, 오랜 시간을 長時間, 長時間이라고 하고요. 일이나 업무는 仕事죠. 완전히 지치는 거 뭐라 그랬어요? 疲れ切る. 그런데 문장에서는 지쳐버렸다라고 했으니까 てしまう를 붙이게 돼요. 그러니까 疲れ切る를 てしまう로 합쳐서 지쳐버렸다 하게 되면 疲れ切ってしまった,疲れ切ってしまった 이렇게 활용하기로 하고 문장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長時間の仕事で疲れ切ってしまった。長時間の仕事で疲れ切ってしまった. 이렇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의 꿈이 도저히 포기가 안 돼요. 어, 이런저런 이유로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살아왔는데 이게 꿈틀꿈틀 스물스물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 포기가 안 돼요 라고 했는데 정확하게는 포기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은 幼い頃,幼い頃고 꿈은 뭐예요? 夢죠. 도저히 어떻게 해도 どうしても,どうしても 써주시고 완전히 포기하다, 단념하는 게 뭐라고요? 諦めきる예요. 諦めきる. 근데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잘 보시면 뭐뭐 할 수 없다는 가능이냐 불가능이냐 문제니까 諦めきれない 이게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문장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幼い頃からの夢がどうしても諦めきれないです。幼い頃からの夢がどうしても諦めきれないです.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사십 강 수업 마치겠습니다. 복합동사는 다른 단어처럼 그렇게 쉽게 외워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복습이 그만큼 중요해지겠죠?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